다음은 X랑 Y에 대한 자료가 나와 있고요. 0도씨 P1 ATM에서 X1몰의 부피가 3A이고요. P2 ATM에서 Y 1.5몰의 온도에 따른 부피가 나와 있고요. 지금 부피가 5분의 7배가 됐고요. 같은 온도와 몰수에서 부피비는 온도의 비입니다. 근데 온도가 섭씨 온도가 아니고 절대 온도입니다. 따라서 273을 더해 주셔야 되고요. 이 5분의 7배가 2t에다가 273을 더한 값이 나오겠죠. 양변에 정리를 해보시면 273 곱하기 5분의 2는 5분의 3 t입니다. 따라서 이제 t값은 273의 3분의 2라고 볼 수가 있고요. 273을 이제 절대 온도로 3t라고 했을 때 t값은 2t라고 할 수 있고, 해당 온도는 이제 5t, 여기는 7t, 3t입니다. 이 x는 부피가 5분의 1 됐으니까 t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제 x는 이제 섭씨 온도기 때문에 0도씨에서 마이너스 2t 만큼 떨어진 거고, 그때 이 x는 마이너스 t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따라서 기역번 물음은 x 더하기 2t는 t입니다. T는 182가 맞고요. X도씨 P1 ATM일 때 X의 1몰 부피. 자, X도씨라는 것은 다 똑같은 상황에서 압력은 똑같고 몰수도 똑같은 상황에서 절대 온도가 3T에서 T로 3분의 1배가 됐으니까 부피도 3분의 1배, 따라서 부피는 A다. 니은번 틀렸네요. 자, 압력을 물어봤고요. 압력은 부피분의 NRT이고요. 자, 온도를 통일된 상황에서 온도가 5분의 3배, 즉 Y 1.5몰 그리고 P2에서 부피는 6A입니다. P1과 P2에 대해서 비례식을 구하는 문제인데요. 이 몰수는 이제 X랑 Y가 X 대 Y가 2대 3이고요. 온도는 0도씨로 맞췄기 때문에 동일. 부피는 X 대 Y가 2대 1대 2네요.
비율로 했을 때는 이렇게 각각 나눠주시면 되고요. X랑 X는 X끼리, Y는 Y끼리 나눠주시면 이 압력비는 4대 3이 나옵니다. 따라서 정답은 기역입니다.